긴네무집 마타요시 에이키. 저희는 서로 결혼하겠다고 언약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샤리의 입술에 닿은 적도 없습니다. 갑자기 일본군이 징용을 하러 나타났던 겁니다. 아니, 닿을 기회는 있었지요. 샤리는 그때 운명을 예견했던 것인지도 모릅니다. 징용 며칠 전에 샤리는 제게 몸을 맡기려고 했음이 틀림없습니다. 밖에는 큰 눈이 내리고 있었는데 그녀의 유일한 육친인 어머니는 일이 생겨서 외출 중이었습니다. 제게 육친은 아무도 없습니다만. 몸을 미묘하게 구부리면서 딱딱해진 얼굴에는 붉은 기가 감돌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전 몸이 경직된 채로 있었습니다. 결혼 전이었으니까요. 제가 이렇게 태평스럽게 살아남은 것은 샤리를 봤기 때문입니다. 일본군에게 끌려나와 요미탄에서 오키나와인이나 대만인과 함께 비행장 건설 강제노동을 하고 있던 때였습니다. 저는 직사광선과 눈으로 파고드는 땀 때문에 눈이 부셨지만 수십 미터 앞에 멈춘 군용 트럭에서 대장과 동행해서 내린 여자가 샤리라는 것을 바로 알아챘습니다. 저는 곡괭이를 버리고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옆에 있던 일본 병사에게 붙잡혀서 달려든 담당 반장에게 호되게 두들겨 맞고 발로 차이고 쭈그리고 앉은 채로 원래 서있던 곳으로 질질 끌려갔습니다. 샤리는 이 소란을 한번 언뜻 봤을 뿐 막사 쪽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래도 전 즐겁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열아홉 살 여자가 먼 이국 병사들 한복판에서 태연하게 있었으니까요. 저는 미소를 머금었는지도 모릅니다. 제 얼굴에 묻은 피를 수건으로 닦고 수통에 얼마 남지 않은 물을 마시게 해준 젊은 오키나와인도 묘한 얼굴로 저를 봤으니까요. 우리 조선인은 매일 밤 모여서 북쪽 방향, 즉 조선 쪽 방향을 보면서 서로를 위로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본 그 여자가 틀림없이 조선인이라고 제가 주장해도 그럴 리 없다, 본 적이 없다며 아무도 상대해주지 않더군요. 그 동료들도 그 후 일제히 동굴 안에 갇힌 채 학살당해 이제 증인도 없습니다만. 확실히 샤리는 쌍꺼풀의 검은 자위가 크고 부리부리한 것이 오키나와인과 닮았기 때문에 저 외에는 눈치챌 수도 없었을 것이라고 이제 와서 생각해 보기도 합니다만. 저는 여자의 정체를 확인하고 온다고 고집을 부려서 몇 번이고 마치 꿈을 보는 듯이 막사 밖으로 나갔기 때문에 그때마다 동료들에게 끌려 들어갔습니다. 한밤중에 대장의 막사에 다가가면 총살 당한다는 것을 잊고 있었습니다.
낮 동안의 노동으로 몸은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피곤한 상태였습니다만 이상하게 눈이 또랑또랑해져서 막사 안에서 허공을 바라보는 밤이 계속됐습니다. 샤리는 간호부로 징용됐기 때문에 그저 간호부일 뿐이라고 몇십 번이고 중얼거렸습니다. 종군 간호부라면 모두 위안부가 아닙니까? 그렇지요? 오키나와 여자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의 여동생은 징용되지 않았나요? 여동생이 있습니까? 그렇습니까? 그렇지만 말입니다. 오키나와인은 전쟁이 없는 것으로 소개하고 조선인은 격전지에 가야 한다니 어딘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니, 이건 그쪽 책임은 아니지요. 기분 상하시지 않길 바랍니다. 한때는 여러분들이 옥쇄하지 않은 것이 분했습니다. 삼십만 명이나 살아남은 것은 비겁하다. 한 사람도 남김없이 전부 스파이라서 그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오키나와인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미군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끌고 간 인간을 원망합니다. 이 작은 섬에 샤리가 있다는 확신만이 저를 지탱했습니다. 그로부터 팔 년간 아무리 찾아도 샤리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조선인이라는 것을 그저 숨기기만 하고 살아왔던 셈이지요. 야바위꾼 아이에게 끌려서 간 어두운 방에서 그녀를 발견한 것은 바로 석 달 정도 전 일입니다. 지루하시죠? 조금만 참아주세요. 서둘러 이야기를 끝내겠습니다. 저는 돈을 써서 샤리를 걷었습니다. 저는 샤리를 정액으로 엉망진창으로 만든 사내들에게 살의를 느끼지 않았습니다. 누구를 죽여야 좋을지 알 수 없으니까요. 일본 병사, 미군 병사, 오키나와인. 조선인 사내는 그 중에 한 명도 없었음이 틀림없습니다. 아니, 사실은 그저 죽는 것이 두려워 살의가 일어나지 않았던 것인지도 모릅니다. 전쟁 중에도 저는 몹시 두들겨 패는 일본 군인에게 한 조각의 증오도 갖지 않았고 그저 죽이지만 말아달라고 매달렸습니다. 용기 없는 놈이 용기를 낸 것이 애초부터 잘못이었던 것이겠지요.